안보관 주제 면접 실전, 상황 판단을 하는 가변 면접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서로 얘기하면 서로 얘기한 거에 대해서 한번 치고받고 하면서 이렇게 대화하면서 자기 생각을 정확하게 표현해 보는 걸 한번 배우는 시간인데, 오늘은 한미동맹 체제하에서 미군, 주한미군의 철수, 그 가능성과 영향에 대해서 한번 할까 해요. 그래서 시간을 줬으니까 자기가 저 나름대로 정리한 게 있으니까 그걸 가지고서 한번 시작을 해봅시다. 자, A 지원자 한번 자기 생각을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답변하겠습니다. 저는 미국이 주한미군 철수를 할 가능성이 매우 낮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첫째, 분명한 전쟁 억지력이 있습니다. 주한미군, 한미동맹의 존재만으로도 전쟁 억지력 발휘가 가능합니다. 한국에 대한 군사적 위협, 군사적 도발은 미군의 개입, 그리고 그 미군의 개입은 전쟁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한국에 대한 군사적 도발에 신중해지게 됩니다. 이는 휴전 이후 70년간 평화가 이루어진 것이 이 주한미군의 존재가 전쟁 억지력을 가졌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만약 주한미군이 철수한다면 한국군도 세계 최고의 역량과 무기를 가지고 있지만 조중 군사동맹, 러시아, 북한의 군사협력으로 연대하고 있는 북중러의 연대를 혼자 상대하기는 매우 벅찹니다. 그리고 북중러가 연대하여 한국에 대한 군사적 도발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이는 전쟁 위협을 증가하며 한국군의 피로도를 매우 높여 한국군의 역량을 크게 떨어뜨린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는 한국전쟁의 재발, 그리고 미국에 대한 전쟁의 부담을 늘린다고 생각합니다. 둘째, 주한미군은 미국에도 이득입니다. 그 이유는 최전방인 한반도, 대한민국에서 미국 등 자유진영에 대항하는 북중러의 연대를 결속할 수 있고, 결속에 견제를 할 수 있고, 동북아시아 그리고 아시아에서의 미국의 영향력을 확대하고 유지시킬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여기 지금 A 지원자가 이제 찬성하는 측면과 반대하는 측면 두 가지를 다 얘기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한번 B 지원자가 한번 생각을 한 거, 자기가 생각한 거하고 여기 A 지원자가 얘기한 거 한번 생각을 하고 한번 종합을 해서 한번 생각한 거에 한번 발표했으면 좋겠는데.
네, 알겠습니다.
답변하겠습니다. 저는 우선 주한미군의 철수에 반대합니다. 먼저 우리나라의 안보 상황은 굉장히 복잡하고 예측이 어려운 상황입니다. 특히 북한은 지속적인 핵무기 개발과 오물풍선, 미사일 발사로 우리나라의 안보를 위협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 주한미군이 우리나라에서 철수하게 된다면은 북한은 이 기회를 노려서 더 높은 강도와 더 많은 횟수로 우리나라의 안보 상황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물론 주한미군이 철수한다고 해서 우리나라가 쉽게 무너질 수 있는 국방력을 가진 것은 아닙니다. 우리나라도 10위권 내에 있는 국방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에 이러한 위협에 충분히 맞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주한미군이 철수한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우리나라의 안보 상황이 바뀌는 것이, 안보 상황에 큰 변화가 생기는 것이고 국방력 약화에 일조한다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한미군의 철수에 저는 반대합니다. 또한 우리나라에서 주한미군이 철수하는 것은 미군에게도 불이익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먼저 우리나라의 지리적 위치는 북한의 인민군, 중국의 인민군을 모두 견제할 수 있는 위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랜 시간 동안 사회주의 국가를 견제해왔던 미군에게는 우리나라는 포기할 수 없는 지리적 위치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어, 우리 용어 중에 이제 전쟁 억지력이라는 용어가 있어요. 그래서 전쟁을 상대방으로부터 전쟁을 일으킬 수 없는 그런 막기 위한 자기의 능력을 보여줄 수 있다는 그런 능력이 되겠죠. 능력치를 얘기하는 거다. 그래서 핵 억지력이라는 게 있고, 이제 우리가 말하는 이제 전쟁 억지력이라는 게 있는데, 그거는 이제 전투력, 국가 경쟁력 뭐 이런 거 따져가지고 이제 계산을 하는 건데, 우리나라가 어느 정도 될 것 같아요?
세계 10위권 안에 드는 전쟁 억지력을 갖고 있을 것 같습니다.
그건 여태까지 뭐 아주 정확하게 내가 모르겠는데, 그런 억지력을 계산한다고 그러면 우리도 굉장히 상위층에 올라갈 거예요. 거기에는 뭐 국력, 그 다음에 뭐 병력, 뭐 여러 가지 국가적 요인을 전부 다 통과해서 점수를 매겨가지고 매기는 거야. 계산을 해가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전쟁에 나오면 안 돼. 무조건. 전쟁을 막아야 되는 입장이거든. 그 억지력을 굉장히 키워야 되는 입장이에요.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 우리가 힘이 없으면 힘 있는 사람들 끌어 모아가지고 우리 팀으로 만들어야겠지. 우리 쪽으로. 내 쪽으로 만들어야 돼. 저 북한을 보니까 막 러시아하고 중국하고 서로 이렇게 탁 팀을 좀 구성하려고 그런단 말이야. 조약을 맺고. 그 우리는 미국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했어? 퍼시픽, 그 다음에 아시아, 물론 한꺼번에 묶어가지고 지금 인도까지 끼어들려고 하잖아. 그래서 호주까지 다 끌어당겨가지고 전부 다 이 전체적인 하나 큰 하나의 뭐라 그럴까 동맹 같은 걸 만들려고 좀 한단 말이야. 특히 미, 일, 우리나라. 그래서 3개국에 대해서는 더 강력한 그걸 요구하고 거기에 맞춰서 데이비드 회담 뭐 이런 걸 통해서 지금 강조를 하고 있잖아. 그 근간에는 뭐가 있냐면 전쟁이 일어나지 말아야 된다는 거야. 주한미군이 있는 이유도 내가 보기에는 전쟁 억지력을 키우기 위해서 놔두는 거란 말이야. 물론 전쟁이 나면 바로 투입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전쟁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는 게 더 중요하다는 거지. 국가적인 차원에서는. 우리나라는 계속 전쟁 나면 우리나라 땅에서 전쟁이 벌어졌단 말이야. 우리가 나가서 싸운 적이 별로 없어요. 응? 우리 삼국시대도 봐봐. 응? 고구려나 맨날 좀 한번 정복경 좀 해봤지. 나머지 나라들은 나간 적이 없어요. 다 우리 <laughs> 안에서 싸웠지. 왜 우리나라에서만 싸워야 되냐 이거. 응? 그건 막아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전쟁이라는 거는 여러 가지 요소에 의해서 전쟁이 벌어져요. 그건 단 하나의 뭐 그거 갖고서 전쟁은 벌어지는 건 아니에요. 여러 가지 요소들이 그게 겹쳐가지고 뭉쳐가지고 전쟁이라는 게 발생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C 지원자 한번 다시 한번 얘기해 볼까? 자기 생각한 거 얘기 한번 해봐요.
네. 답변하겠습니다. 먼저 저는 주한미군 철수에 대해 반대합니다. 그 이유는 첫 번째, 안보 공백입니다. 주한미군이 우리나라에 정착함으로써 우리나라의 군사력이 증진되고 그리고 전쟁 억지력 효과가 더 높아집니다. 실제로 6.25 전쟁 때 미군이 미국 애치슨 라인을 발표할 때 우리나라가 제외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이때 김일성 수령님께서는 저희 네?
너 수령님이 아니지.
수령께서는
아니지. 김일성 그렇게 얘기하든지 아니면 북한이라고 얘기를 하든지 해야지.
네,
김일성 수령이라는 건 용어 쓰면 안 돼.
네, 알겠습니다.
응? 음.
북한에서는 그것을 미군이 개입하지 않을 것이라고 오해하고 6.25 전쟁을 일으키는 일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것은 북한이 우리나라를 미군이 없을 경우 침범할 수 있고 남침할 수 있다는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우리나라가 군사력 5위에 있어서 전쟁을 하더라도 이길 수 있다. 그러니까 주한미군이 필요할까라고 말할 수 있으나 전쟁 자체가 일어나지 않는 것을 최우선으로 하는 것을 목표로 두고 있기 때문에 주한미군의 전쟁 억제력 능력을 이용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경제적으로 피해를 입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주한미군이 있어서 우리나라의 군사력이 올라가 있고 그리고 전쟁 억제력 역시 올라가 있습니다. 이러한 우리나라의 보안이 올라가 있는 것은 세계 투자자들이 저희 나라를 투자할 때 우리나라가 안전하니까 투자해도 안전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들게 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주한미군이 철수를 해서 우리나라의 안보가 떨어지는 상황이 발생한다면 투자자들 입장에서 우리나라의 투자금을 주기 힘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나라는 경기 침체가 일어날 수 있는 현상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또 주한미군에게 사용되는 비용이 너무 크기에 그래서 우리나라의 손해가 더 크지 않냐라는 말이 있을 수 있으나 주한미군의 철수로 우리나라가 투자금을 받지 못하여 성장하지 못하게 된다면 그 역시 더 큰 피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주한미군 철수를 반대합니다. 이상입니다.
경제적인 측면, 안보적인 측면 여러 가지 잘 고려해서 얘기했고, 자, 아까 얘기했지만 전제 억제라는 것은 수치상에 나와 있는 거예요. 수치가 높다고 해서 결코 그 나라가 강력한 군사력을 갖고 있다고 표현할 수는 없어요. 이거 예를 들어 이제 베트남 전쟁을 보자고. 미국이 워낙 강력하지만 어떻게 됐어? 결국은 졌잖아, 미국이. 자, 우리나라를 보자. 고구려하고 수동, 양나라, 수나라하고 우리 전쟁에서 수나라가 워낙 강하잖아. 뭐든지 다 강했는데 졌잖아, 고구려한테. 전쟁이란 건 해봐야 아는 거야. 안 싸우고는 모르는 거지. 수치로서만 얘기하는 그거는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지. 국민들이 얼마나 단결을 해가지고 일당백의 정신을 갖고 있는 나라는 못 당하는 거지. 아무리 먹이가 많다 하더라도. 전쟁을 해보지 않고서는 아무도 얘기를 못해. 그게 다 역사적으로 증명이 됐잖아. 응? 자, D 지원자 한번 제가 준비한 거 한번 얘기해 볼까?
답변하겠습니다. 먼저 저는 주한미군 철수에 대해 반대합니다. 먼저 현재 대한민국은 북한과 맞닿아 있고 분단 상태이며 현재까지 전쟁 상태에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주한미군은 전쟁 억제 효과로 작용한다고 생각합니다. 먼저 북한은 핵무기를 비롯한 다양한 위협 요소로 남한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북한의 핵무기는 대한민국의 민간인 피해를 입힐 수 있고, 이런 민간인 피해는 우리나라가 북한과의 전쟁에 있어서 안고 있는 리스크가 굉장히 큽니다. 이러한 리스크를 안고 전쟁을 하는 것보다는 최선의 방법으로는 전쟁 자체를 방지하는 것이 최선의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주한미군의 존재는 동맹관계에 있는 한국에 대한 한국뿐만 아니라 한국에 주둔하고 있는 주한미군에 대한 보호 가능성으로 작용할 수 있으며, 이는 북한이 아니더라도 러시아, 중국 등의 주변 사회주의 국가들의 위협으로부터 한국을 지킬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자신이 없더라도 목소리는 크게 하는 게 중요해.
네.
목소리는 크게 해. 다음 월요일 날 당장 가서 면접 볼 사람이 목소리 이렇게 작으면 안 돼. 응? 주한미군이 철수한다고 우리나라가 곧 전쟁 나는 건 아니야. 거듭 얘기하지만 전쟁은 여러 가지 요소에 의해서 전쟁이 벌어지는 거기 때문에 뭐 하나 없어졌다고 해서 전쟁 나는 건 절대 아니야. 그만큼 빠진 거에 대해서 우리가 뭔가는 만족하면 돼. 충족시키고. 그게 중요한 거고, 그게 국방력이고 나라의 국력이야. 그런 것들이. 그래서 미군이 철수한다 해서 우리가 그렇게 당장 뭐 전쟁 난 것 같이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는 거야. 그런 거. 응? 자, 이지원군 한번 얘기해 볼까?
답변하겠습니다. 저는 주한미군 철수에 대해 반대하는 입장입니다. 먼저 만약 주한미군이 철수를 한다 하더라도 대한민국에는 훌륭한 군인과 무기를 가지고 있으며 군사력이 5위인 나라입니다. 따라서 잘 버틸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한미군 철수에 있어서 반대하는 이유는 전제 억제력 때문입니다. 먼저 전제 억제력은 대한민국의 안보에 있어서 큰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주한미군이 철수한 가능성은 매우 낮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로는 주한미군의 존재는 일방적으로 미국이 대한민국을 돕는 것이 아닌 쌍방향으로 서로를 돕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미국은 사회주의인 중국과 러시아, 북한을 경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은 주위에 러시아, 중국, 북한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를 견제하는데 최고의 위치가 대한민국이라 생각하여 주한미군도 그 부분에 대해 이익이 있어 주둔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거듭 얘기하지만 우리가 전쟁이 발생하지 말아야 된다는 대원칙하에서 지금 얘기를 좀 하고 있어요, 이거는. 그래서 우리가 한미 동맹을 맺어가면서 우리가 전쟁이 발생하지 않도록 노력을 해왔지만 이게 영원히 간다는 보장도 없는 거고 영원히 갈 수도 없는 거고 언젠가는 철수를 하겠죠, 미군, 주한미군도. 그게 이제 언제 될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고. 근데 현재 당장 지금 철수하느냐 마냐 이런 문제는 한 가지만 보고서 얘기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여러 가지 상황들이 벌어질 수 있고 환경이 변할 수가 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북한이 핵을 갖고 있다고 해서 우리가 핵을 가져야 된다는 논리를 세우면 안 되는 거야. 그건 또 나름 다른 얘기거든. 북이 핵을 가졌다 해서 우리가 핵을 가지면 어떻게 돼? 응?
음,
왜 안 될까? 왜 우리가 핵을 가지면 안 되지? 북한도 갖고 있는데.
그 끝도 없이 그렇게 되면 계속 계속 더한 거를 만들려는.
응? 이제 내가 얘기한 거는 이제 절차적인 문제야. 북한은 핵 무기를 만들 때 NPT라는 걸 탈퇴하고 만들기 시작한 거야. 우리도 만일 핵을 만들려고 그러면 NPT를 탈퇴를 해야 돼. NPT는 뭐야?
핵 확산 금지 조약.
사실상 금지 조약이야. 나 핵을 안 만들겠다고 선언한 거라고. 그 다음에 우리가 노태우 정권 때 뭘 했어? 한반도 비핵화를 선언했단 말이야. 우리 한반도에는 핵을 절대 가지지 않겠다고 선언을 했어. 그래서 미군 갖고 있던 전술 핵무기도 철수를 해버렸다고. 그 선언에 의해서. 우리는 지금 그런 상태야. 근데 이걸 다 깨버리고 다시 우리가 핵을 만들겠다? 그러면 이제 국제적인 우리의 그 뭐라고 그러냐, 그 신망이 이런 게 다 잊어버리는 거야.
그 희망 이러더라도 우리 자존권을 지키는 게 더 중요한 게 아니냐. 그렇게 나올 수도 있지. 그렇지만 우리가 핵을 갖는 순간 전 세계가 우리를 막 비판할 거야. 응? 여태까지 쌓아온 우리 그 국격이라는 게 다 무너지기 시작할 거야. 그런 리스크가 굉장히 큰 위험이 발생한다. 그래서 우리가 핵을 만들 수 있다 없다는 문제에 대해서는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야. 핵을 만들면 우리도 실험을 해야 되잖아. 나는 만들었다고 그러면 어디서 할 거야, 핵실험을? 응? 굉장히 delicate한 문제들이 되게 많은 거예요. 그게 쉽지 않은 문제라. 핵 연료부터 재처리된 연료부터 이제 구해가지고 하는 것부터 해야지. 그러니까 핵은 내가 가졌다 안 가졌다고 얘기를 절대 안 해. 근데 북한만 저희들은 핵 가졌다고 큰 소리 치고 있지만 이스라엘 봐봐. 걔들이 핵 가졌다고 얘기한 적 한 번도 없어. 그렇지만 딴 나라들은 다 핵을 가졌다고 봐. 그러니까 핵에 대해서는 되게 민감한 문제고 그거를 따라서 미치는 영향이 너무 크기 때문에 쉽게 긍정도 부정도 안 해. 긍정을 하면 나한테 마이너스고 부정을 하면 어떻게 될까? 우습게 본다 이거지. 응? 저 형 아무것도 없네? 이렇게 돼버리는 거야. 그런 개무시를 안 당하려고 난 핵 갖고 있어 하고 허풍을 떨 수도 있는 거야. 모르니까. 그러면 핵만 가져온다고 돼? 핵을 운반체가 있어야 되는 거야. 핵 운반체가. 그래서 북한이 저렇게 탄도미사일 계속 쏘는 이유가 그것 때문에 그러는 거야. 거기다가 미사일 쏠 때 그 앞에다가 핵을 갖다 놓겠다는 거야. 그럼 핵은 어떻게 해야 돼? 탄두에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 조그만 해야 되잖아. 경량화되고. 이게 기술이야. 노하우. 핵폭탄 만드는 건 중요한 게 아니야. 이걸 딴 나라에 가서 터트릴 수 있는 능력을 갖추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야.